네, 대단한데요. 이 멋진 연주를 지도하시는 공경민 지휘자님 잠시 만나보겠습니다. 지휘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휘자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선전에서 그 국제학교에서 지금 음악 총괄과 오케스트라 지휘자로 재직하고 있는 공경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케스트라 연주지만 우리 아이들이 팝 음악을 연주합니다. 이번 Pop Session 연주곡들의 특징을 한번 말씀해 주시자면요.
이번 곡 팝 세션의 곡은 제가 봄을 주제로 해서 선곡을 했고 5곡 중에서 4곡은 제가 직접 편곡을 했습니다. 설레임, 그리고 희망, 꿈, 그리고 회상, 모든 그 봄에 얽힌 그런 것들을 제가 선곡을 했고 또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네, 굉장히 기대되는 무대가 앞으로 남아 있는데요. 1부의 마틴 지휘자님과 더불어 우리 한울림 예술단의 자문위원으로 오랫동안 봉사를 해주신 것으로 들었는데요. 네, 한울림 예술단의 활동 그리고 이번 학기 지도하시면서의 감회는 어떠하셨나요?
아이들이 너무 열심히 해줘서 저는 고맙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오늘 이렇게 이 자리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연주를 할 수 있게끔 뒤에서 도와주신 분들, 상공의 분들, 그리고 학부모님들까지 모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아이들이 이렇게 음악을 사랑하면서 꾸준하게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휘자님도 조금 이따가 솔로리스트 연주에 참가하시는 거죠?
예,
남은 연주 잘 마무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